폭포가 나던 듯 삽시간에 불바다가 된 인천 화재 현장이었습니다. 폭, 아, 저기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일입니다. 전소된 소방차, 어, 인천 연합뉴스에 따르면, 어, 십삼 일 오후, 아, 십삼 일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께 인천시 서구 가좌동 한 화학공장에서 큰 불이, 큰 불이 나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섰답니다. 전 열한 시 사십칠 분께 인천시 서구 가좌동 한 화학공장에서 큰 불이 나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섰습니다. 소방당국은 인천뿐만 아니라 서울, 경기 등 인접지역 소방인력과 장비를 모두 동원하는 최고 경계인 최고 단계 경보령인 대응, 대응 삼 단계를 발령하고 화재를 진압 중이었습니다. 사진은 화재 현장 모습입니다. 지상 삼 층 규모의 이 공장은 창문이 모두 깨지고 검게 그을렸습니다. 주, 주변 담장은 화재 폭발로 상당히 수 무너졌으며 일대 골목, 일대 골목은 기름과 화학 물질로 범벅돼 폐허를 방불케 했습니다. 골목 주변에 주차된 일곱, 여덟 대의 차량은 모두 타거나 일부가 그을렸습니다. 이들 차량 중 한 대는 소방 차량이었습니다. 검은 연기는 공단 하늘을 뒤덮었으며 소방 헬기들은 연신 연기를 뚫고 화재 현장에 물을 뿌리느라 여념이 없었습니다. 일대는 매캐한 냄새가 진동해 가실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.
우와, 불 봐. 아, 저 불 여기까지 왔어. 소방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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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방차. 우와.
와. 여기 터지겠다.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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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! 소방차 밑에! 와! 소방차 밑에!
한, 어, 십삼 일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께 인천시 서구 가좌동 한 화학공장에서 큰 불이 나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섰습니다. 음. 다행히 소방헬기와 산림청 소속 헬기들이 공장 중심부에 연신 물을 뿌리면서 연기가 점차 잦아들었습니다. 하지만 소방대원들은 화학폭발, 화학물질 폭발 가능성을 염두에 둔 듯 오후 두 시 십오 분 현재까지 공장 내부 진입을 자제하고 있습니다.
대신 연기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주변에서 진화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편 소방당국에 따르면 불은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에 발생했으며 현재까지 화학공장 이 개동, 소금, 아, 도금공장 육 개동이 불에 타고 소방대원, 소방대원 한 명이 부상한 것으로 집계, 집계됐습니다. 화재가 발생한 화학공장은 지정 폐기물 중간 처리업체로 할로젠족 폐유기 용제, 폐유, 알코올 등을 재활용 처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끝.